창세기 21절.
창세기 21절.
그런데 뱃속에서 두 아기가 서로 싸웠습니다.
그런데 뱃속에서 두 아기가 서로 싸웠습니다.
리브가는 내게 왜 이런 일이 일어난 걸까?
리브가는 내게 왜 이런 일이 일어난 걸까?
라고 말하며 여호와께 나아가 여쭈어 보았습니다.
라고 말하며 여호와께 나아가 여쭈어 물었습니다.
맞아, 보았습니다.
보았습니다.
여호와께서 그녀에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그녀에게 말씀하십니다.
두 나라가 너 태 안에 있다.
두 나라가 너 태 안에 있다.
너 태 안에 서부터 두 민족이 갈라질
너 태 안에 서부터 두 민족이 갈라질 것이다.
갈라질 것이다.
갈라질 것이다.
한 민족이 다른 한 민족보다 강하니
한 민족이 한 민족보다 강하니 형이
형이 동생을 섬기게 될 것이다.
동생을 섬기게 될 것이다.
리브가가 출산할 때에 돼서
리브가가 출산할 때가 돼서 보니 그녀의 뱃속에
보니 그녀의 뱃속에 쌍둥이가 들어 있습니다.
쌍둥이가 들어 있습니다.
먼저 나온 아들은
먼저
먼저 나온
나온 아들은 빨갛고 온몸이 털옷과 같아서 그 이름을 에서라 했습니다.
빨갛고 온몸이 털옷과 같아서 그 이름을 에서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의 동생이 나왔는데 손으로 에서의
그의 동생이 나왔는데 손으로 에서의
발 뒤꿈치를 잡고 있었습니다.
발 뒤꿈치를 잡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이름을 야곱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 이름을 야곱이라고 했습니다.
그들을 낳았을 때
그들을 낳았을 때 이삭은 60세였습니다.
이삭은 60세였습니다. 그 아들이 자라서
그 아들이 자라서 에서는 능숙한 사냥꾼으로
에서는 능숙한 사냥꾼으로 들판에 나가니
들판에 나가니
낯 안 익는 사람이 됐습니다.
나단 있는 사람이 됐습니다.
야곱은 조용한 사람이어서
야곱은 조용한 사람이어서
장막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장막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이삭은 사냥한 고기를 좋아했기 때문에
이삭은 사냥한 고기를 좋아하기 때문에
에서를 사랑했고 리브가는 야곱을 사랑했습니다.
에서를 사랑했고 리브가는 야곱을 사랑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러던 어느 날 야곱이 끓이고 있는데
야곱이 죽을 끓이고 있는데 들판에 나갔던 에서가 들어왔습니다.
들판에 나갔던 에서가 들어왔습니다.
에서는 배가 고팠습니다.
에서는 배가 고팠습니다.
에서가 야곱에게 말했습니다.
에서가 야곱에게 말했습니다.
그의 붉은 죽을 내가 먹겠다오.
그의 붉은 죽을 내가 먹겠다오.
해서 그의 별명을 에돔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해서 그의 별명을 에돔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야곱이 대답했습니다.
야곱이 대답했습니다.
먼저 형의 장자권을 오늘 내게 파십시오.
먼저 형의 장자권을 내게 오늘 파십시오.
오늘 내게 파십시오.
오늘 내게 파십시오.
에서가 말했습니다.
말했습니다.
내가 지금 죽을 지경인데
내가 지금 죽을 지경인데
내게 무슨 소용이냐.
내게 무슨 소용이나.
그러자 에서가 야곱이 말했습니다.
그러자
야곱이 말했습니다.
야곱이 말했습니다.
오늘 당장 내게 맹세부터 하십시오.
오늘 당장 내게 맹세부터 하십시오.
에서가 맹세를 하고
에서가 맹세를 하고
자기 장자권을 팔았습니다.
자기 장자권을 팔았습니다.
그제야 야곱이 에서에게 빵과 붉은 죽을
그제야 야곱이 에서에게 빵과 붉은 죽을 주었습니다.
주었습니다. 에서는 먹고 마신 후 일어나 가버렸습니다.
에서는 먹고 마신 후 일어나 가버렸습니다.
이처럼 에서는 자기 장자권을 소홀히 여겼습니다.
이처럼 에서는 자기 장자권을 소홀히 여겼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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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세기 25장 22절부터 34절 말씀 아멘.
창세기 25장 22절부터
2절부터 34절 말씀 아멘.
34절 말씀 아멘.